여러분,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충격적인 스포츠 스캔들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사건들은 스포츠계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팬들과 선수들 모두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첫째, 랜스 암스트롱의 도핑 스캔들입니다. 일곱 번이나 투르 드 프랑스에서 우승한 랜스 암스트롱은 도핑 혐의로 타이틀을 박탈당했습니다. 그의 도핑 행위는 스포츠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많은 팬들을 실망시켰습니다. 둘째, 이천이 년 솔트레이크시티 동계 올림픽 피겨스케이팅 판정 스캔들입니다. 러시아의 엘레나 베레즈나야와 안톤 시카룰리제는 논란의 여지가 있는 판정으로 금메달을 받았습니다. 이 사건은 심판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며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셋째, 마라돈나의 신의 손 사건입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의 디에고 마라돈나는 잉글랜드와의 경기에서 손으로 골을 넣었습니다. 이 골은 심판에게 발각되지 않아 인정되었고 신의 손 사건으로 불리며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. 넷째, 천구백구십사 년 토냐 하딩과 낸시 캐리건 사건입니다. 피겨스케이터 토냐 하딩의 전 남편은 하딩의 경쟁자인 낸시 캐리건을 공격하여 부상을 입혔습니다. 이 사건은 스포츠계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고 하딩의 경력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다섯째, 이천육 년 칼치오폴리 사건입니다. 이탈리아 축구리그 세리에아에서 유벤투스, 밀란, 피오렌티나 등 여러 클럽이 심판 매수 혐의로 조사를 받았습니다. 이 사건으로 인해 유벤투스는 강등되고 다른 팀들도 큰 제재를 받았습니다. 이처럼 스포츠계에는 많은 충격적인 스캔들이 존재합니다. 여러분은 이 사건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